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코리아센터라는 종목인데요. 시간외에서 오늘 상한가가 갔죠. 좋은 뉴스들이 많이 뜨면서 시간외 상한가가 갔는데 뭐 3자 배정이라든지 투자 유치 이런 났는데요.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자, 월봉의 모습. 흐름 자체는 상승 후 눌려주는 흐름이에요. 조정 구간이 맞아요. 큰 그림에선. 주봉에서도 괜찮은 흐름이고 일봉에서만 아직은 약간 추세 자체를 돌리지 못했어요. 자, 여러분 주식을 하면서 이런 경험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럼 이때부터 여러분들 뭐가 되죠? 우리는 고민이 많이 돼요. 어떤 고민이 많이 돼요? 이걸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홀딩을 해도 되는지 이런 고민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고민이 되는, 내가 팔면 어때요? 주가는 올라가, 희한하게. 내가 홀딩을 하면 주가는 또 내려가. 저도 이런 경험이 좀 많았었는데 여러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게 일어나냐면 여러분의 기준이 없으셔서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준을 만들어 드리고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이렇게 장대양봉이 나와요. 딱 나왔어. 그러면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니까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여기 절반을 그시고 또 여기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잘 나와요. 하지만 1번과 2번에서도 큰 급반등이 나와요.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연속된 봉. 그러면 고점, 그쵸? 절반, 2번 패턴 어때요? 이런 걸 아시라는 거예요. 1, 2번에서 급반등이 잘 나온다. 그러니까 내가 주가가 이렇게 됐을 때 이 구간이 1, 2, 3번 안에 있거나, 차라리 1, 2번 안에 있다. 아, 그러면 내 거는 한 번 더 상승을 하겠구나 하고 홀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3번을 이탈을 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만 잘 아시면 여러분들 이 기준이 잡힌 거예요. 쉽죠? 자, 그러면 이 종목으로 돌아와서 이 종목의 기준이 되는 봉은 뭘까요? 이거죠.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 이거는 어차피 여기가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절반은 얼마 정도 되죠? 대략적으로 그쵸? 6,000 얼마죠? 6,100원 정도 되네요. 이걸 주봉에다 긋습니다. 6,100원을 긋고요. 하나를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최종 지지선이고 2번 패턴도 그어볼게요. 어차피 여기 상승이 나왔으니까. 6,900원 정도. 주봉에다 6,900원을 같이 그었어요. 결국은 여기는 최종 지지선이어야 되는 거고 여기는 2번 패턴이죠. 월봉에. 자, 그러면 이거를 일봉에도 긋기. 6,900원, 6,100원을.
6,900원, 6,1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이렇게 걷어요. 자, 결국은 여기는 최종 지지해야 되는 선, 이제 여기서부터는 예, 2번 패턴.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은 그 뭐죠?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왜냐하면 21선이 추세를 예고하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일 때 매매해야지 하락 추세일 때 매매하면 안 돼요. 이게 보시면 자, 상승 추세일 때는 뭐다? 반등도 잘 나와요. 그렇잖아요. 근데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안 나온다는 거. 상승 추세일 땐 그나마 반등이 나오는데 절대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하면 안 돼요. 이것만 아셔도 돼요. 내가 스윙을 하건 단타를 하건 절대 이동평균선 추세를 잊지 말자. 예, 일봉을 보면서 이거는 핸드폰에서도 가능하잖아요. 이것만 보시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보통 주식을 볼 때 이 뭐냐면 윗꼬리가 고점에서 나타나면 하락의 신호예요. 그런데 바닥에서 아랫꼬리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큰 상승의 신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윗꼬리를. 꼬리 나오는 걸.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어차피 많이 안 되니까 한번 가봐요. 이렇게 추세가 하락일 땐, 자, 봅니다. 아니에요. 이런 큰 거래량이 터져야 되거든요. 윗꼬리. 이건 윗꼬리라고 할 수 없고 장대 양봉이잖아요. 그쵸? 자, 요거 정도 윗꼬리로 볼 수 있을까요? 예, 요거 정도 윗꼬리를 볼게요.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잖아요. 아니, 이건 이거보다 좀 더 볼게요. 이걸 윗꼬리로, 이게 윗꼬리죠. 예, 이게 윗꼬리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일로 가야죠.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서? 당연히 매도세가 세니까 윗꼬리가 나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결국은 여기에 매물대 체크를 하는 윗꼬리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전 같으면 저 같아도 여기서 많이 들어가서 거래량이 굉장히 터졌네? 이제 끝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서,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이럴 때는 여기에 고점을 거세요. 그리고 이 뭐죠? 이 꼬리를 흡수하는, 뭐 잡아먹는 이라 그러나 이 양봉이 나와야 돼요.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무조건. 관심을 가지면 돼요. 이때부터. 자, 한번 조정이, 한두 번 조정이 와요. 한번 조정 왔죠? 한번 더 봅니다. 예, 조정 왔어요. 아직 아니에요. 좀 기다려야 돼요. 좀 작게 할게요.
봅니다. 아직은 아니죠. 아직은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는 관심을 가져야 돼요. 확실히 추세를 21선도 돌려줬기 때문에. 자, 봅니다. 한번 기다려요. 아직은 아니죠. 이번에 올라오면 진짜일 것 같아요. 이때는 들어가도 돼요. 대신 왜냐하면 어느 정도 여기서도 소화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도 윗꼬리를 한번 오늘도 상승하면서 소화했고 거래량도 늘었기 때문에 이때는 들어가도 되는 구간이에요. 대신 손절은 뭐 21선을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가는 거예요. 이런 식의 흐름. 기억하시죠? 윗꼬리 나오고 조정, 조정, 그리고 다시 체크하는 윗꼬리 한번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길 대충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으면 이때는 무조건 나는 들어가는 거다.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쵸? 자, 그러면 최근으로 와서 윗꼬리는 이거네요. 그럼 결국은 이 정도네요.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큰 구간이네요. 7750. 이게 아까 우리 이거 보고 본 거 아닌가요? 이게 무슨 선이죠? 아니군요. 이거는 잠깐 이게 뭘 보고 본 거죠? 아, 윗꼬리. 이때 윗꼬리네요. 예. 결국은 이 윗꼬리가 굉장히 비슷하죠? 예, 결국은 기준으로 잡고 시간의 상한가 금액 7790원 비슷해요. 요거를 기준으로 잡고 볼게요. 결국은 내일은 분명히 어떻게 될까? 첫 번째 나올 게 뭐예요? 첫 번째는 점상이라는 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무조건 점상일 때는 홀딩, 홀딩. 당연히 홀딩을 하시고 이 상한가 물량에다 한 줄을 걸어 놓으세요. 한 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돼요. 그래서 내 물량이 매수가 체결되면 상한가가 풀리니까 그때 뭐 전량을 매도하시던 그렇게 하시고 내 물량이 매수가 안 됐다. 그러면 그냥 홀딩하죠. 홀딩. 홀딩 하시면 돼요. 근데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여기도 많이 쌓이질 않아서 좀 약간 윗꼬리의 냄새가 좀 나기도 하네요, 여러분들. 예. 자, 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점상, 두 번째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상한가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상한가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것도 좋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지지저항을 하나만 더 그어볼게요. 대략적인 지지저항은 여기, 그리고 여기도 저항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돼요, 결국은. 그래서 내일은 뭐 이렇게 나오면 제일 좋고, 점상, 상한가 두 번째, 세 번째는 이렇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윗꼬리 이렇게. 이것도 괜찮죠. 예, 예, 이것도 괜찮은 흐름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윗꼬리가 한 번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조정의 폭이 크진 않을 거예요. 세 번째, 위아래 흔들어주는 흐름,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괜찮아요. 자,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위아래 꼬리는 괜찮아요. 음봉이어도. 그런데 이거부터는 안 좋아요. 이렇게 이 윗꼬리 이것도 안 좋고 시가 고가, 예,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 시가가 만약에 9%면 요즘 수익 적은 거 아니잖아요. 절반 정도 매도하고 저항선들 잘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뭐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그래도 손절선은 작고 또 익절 시나리오도 잘 잡아보세요. 내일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어떻게 풀리는지 보시면 아마 되게 굉장히 흥미로우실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모든 종목을 매매하실 때 뭐다? 맞아요. 매매 시나리오, 손절선, 익절선 잘 자꾸 대응하시 바라고요. 이상으로 코리아센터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